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 고성 보리수농장. 건강과 풍요의 상징 보리수와 청정 자연 고성의 만남. 영롱하게 빛나는 보리수의 힘이 여러분의 삶에 활력을 더해드립니다. 무농약 친환경 인증을 받은 고성 보리수 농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친환경 고성 보리수 농장은 깨끗한 토양과 맑은 공기, 청정해역으로 이름난 경남 고성군 상리면 오두산 자락에 위치해 있습니다. 매년 6월이면 나뭇가지마다 루비처럼 익어가는 보리수 열매들이 농장을 붉게 물들입니다. 보리수는 우리나라 전국 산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이지만 그 효능만큼은 대단히 탁월합니다. 봄이 되면 연한 노란빛의 꽃을 피우고 5월에서 6월 사이에 길이 1.5cm, 지름 1cm의 타원형 붉은색 열매가 열립니다. 새콤달콤하면서 살짝 떫은 맛을 내는 열매는 생과로 먹어도 좋지만 고성보리수는 엑기스, 보리수 효소, 잼, 주스 등 다양한 형태로 가공하면 1년 내내 보리수 특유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보리수는 열매부터 잎, 줄기, 뿌리까지 버릴 게 없는 작물입니다. 옛부터 열매는 기침, 가래, 천식을 치료하고 설사를 멎게 하는 데 특효약으로 알려져 왔고, 잎과 잔가지는 설사나 출혈을 멎게 하는 효능을 지니고 있으며 줄기는 술독을 풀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보리수 열매 순수 100%를 가열하여 만든 보리수즙, 보리수 열매와 설탕을 6대4의 비율로 숙성시킨 보리수 발효액, 여린 보리수 잎을 따서 만든 보리수 잎차 등 색다른 맛으로 즐길 수 있는 고성 보리수 열매입니다. TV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소개될 만큼 그 품질을 인정받은 고성 친환경 보리수. 고성 보리수 농장에 오시면 보리수로 만든 다양한 제품을 직접 보고 구매할 수 있고, 계절에 따라 보리수 수확 체험, 다양한 음식 만들기 체험 등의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국내 유명 오픈마켓에서도 절찬 판매되고 있는 고성 보리수. 새콤달콤한 맛에 한 번, 건강해지는 일상에 또 한 번 행복해지는 고성 보리수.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고성 보리수 즙은 보리수 열매를 100%로 무농약, 무설탕, 무방부제로 생산된 몸에 좋은 보리수 즙입니다.
무농약 친환경 농법과 순수 자연이 길러낸 고성 보리수. 다양한 음식으로 맛있게 즐기고 보리수의 각종 효능으로 건강을 되찾고 고성 보리수 농장의 깨끗하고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선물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건강을 선물하는 이곳, 바로 고성 보리수 농장입니다.